자, 오늘은 알리고 올리고 1과 학교시험 master 전체 문제 요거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문장의 형식에 관련된 얘기였죠. 자, 하나씩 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해리의 선물에 대한 아이디어는 sound so 이렇게 들어갔죠. 자, sound란 단어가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감각동사예요. 그래서 뒤에는 얘는 부사기 때문에 형용사 쓸 수 있는 놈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했을 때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명사 다음에 ly가 들어가게 되면 보통 얘네들은 형용사로 쓰는 것이고 형용사 다음에 ly가 들어가게 되면 얘네들은 부사로 쓰인다 하는 거. 이거 명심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는 형용사 자리이기 때문에 friend라는 단어가 명사죠. 그래서 여기에다 ly가 들어가게 되면 친근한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2번. DON 저거 사람 이름이에요. 자, Don은요, 몇 개의 간식을 그의 가족을 위해서 뭘 해줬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우리 흔히 말해서 수여 동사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여기 for이 지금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for를 그 전치사로 취할 수 있는 수여 동사가 누가 있느냐 하니까 정답은 2번이 된다라는 거죠. 1번, 3번, 4번, 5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to를 쓴다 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그 과학자는요, 그의 로봇이 걸어 다니도록 하게 했다 하는데 지금 여기서는 let이라는 그 단어가 사역동사로 쓰였죠. 그럼 사역동사니까 뒤에는 그냥 동사 원형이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더라. 자, 4번 문장이 그 주어진 문장과 형식이 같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일단 내용을 보면은 자, 수는요 들었습니다. 누군가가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목적격 보어가 지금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5형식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형식이 같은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1번부터 볼게요. 우리는요 그 개를 미스터 그럼피라고 부른다. 자, 여기 동사 들어갔고 얘를 얘라고 부른다라고 했으니까 역시 5형식에 해당되는 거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2번 같은 경우는 나는 내 펜을 바닥에 찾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find는 실제로 물건을 찾아냈다 하는 그거의 얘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가 목적어 들어갔고 전치사 명사는 수식을 나타내는 거니까 요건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3형식에 해당되는 거고 there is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 무조건 뭐라 그랬죠? 1형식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라는 요리했습니다. 스파게티를 누구를 위해서? 그녀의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요것도 주어 동사 목적어 들어가 있는 3형식이 되는 거고 자, 그 신사분은요 물어보셨습니다. 나에게 뭐를? 그 길을 물어봤다 이런 이야기죠. 즉 시청으로 가는 그 길을 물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4형식에 해당이 되더라. 아시겠죠? 자, 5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말을 사용하여 대화를 완성하시오. 자, How was your first chocolate cake? 하니까 너의 첫 번째 초콜릿 케이크는 어땠니? 라고 얘기하니까 Don't ask, 묻지 마. 이 말 딱 보는 순간에 뭔가 좀 짜증나는 상황이겠죠. 여기 terrible 하는 말이 들어갔고 맛이 나다라는 말이 들어갔는데 맛이 났어라고 지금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현재형이 아니고 과거형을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it tasted, 그 다음에 뒤에는 형용사 그대로 쓰면 되니까 terribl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6번 look, Tim. 자, 우리나라 말을 보니까 팀이 나에게 스카프를 보냈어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럼 보내다, 보냈다니까 여기 sent가 일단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한테 보냈다 했으니까 나한테 보냈어요. 그 다음에 스카프를 보냈다 하니까 a scarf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만약에 칸이 하나 더 있었으면은요, 이게 어떻게 되느냐, sent 다음에 a scarf가 그 다음 들어가고 to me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아시겠죠? 자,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할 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자, 산타클로스는요, 아이들에게 많은 장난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면 산타클로스는 가져다 주었습니다. 많은 장난감들을 누구에게요? 그 아이들에게 가져다 주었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정답은 to, 2번이 되는 겁니다. 갖다 주었다 할 땐 to를 쓰기 때문에. 자, Mrs. Choi는요, 그녀의 아들에게 새 자켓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새 자켓을 주었습니다 하는데 동사가 지금 get이 들어갔어요. 우리가 수여 동사 얘기할 때 MBC 개판 할 때 이렇게 들어간 거 있었잖아요. 그죠? 여기 G가 get을 얘기하는 건데 얘네들은 전부 다 뭐를 많이 써요? for를 많이 쓰죠. 그래서 여기는 for가 들어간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넘어갈게요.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1번은 보니까 너의 양말은 좋은 냄새가 난다 해야 되는데 smell이 냄새가 난다면 뒤에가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얘 냄새 맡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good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죠. 나머지들은 다 맞는 겁니다. 그래서 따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10번 넘어갈게요. 자, 내 샌드위치는 상해져 갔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1번은 맞는 겁니다. 그 뒤에도 간혹 가다가 형용사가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어떤 상태로 되어져 간다 할 때 일종의 어떤 변화를 나타내는 거. 자, 그 다음 미나는 요리했습니다. 사과 파이에게 나를 요리해 주었다. 이거 말이 안 맞죠. 그죠? 그래서 얘를 고치려고 하면은 얘네 둘이를 자리를 바꾸거나 그대로 쓰려면은 중간에 for를 집어넣거나 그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아빠는 내가 안전벨트를 매고 있는 것을 보셨다. 자, 우리 saw는 동사 원형이 see죠. 요거 보통 지각동사라고 얘기하니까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ing 아니면 동사 원형. 근데 ing가 지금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잠깐만, 이 틀린 거 찾는 거죠? 어, 틀린 거 찾는 거네. 그럼 죄송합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번은 there were many whales 하는데 many whales가 지금 주어로 쓰였고 복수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were 들어간 거는 맞죠. 자, 그 다음 enjoy 뒤에는 ing를 쓴다 하는 거. 그래서 우리는 눈사람을 만드는 것을 함께 즐겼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밑줄 친 부분을 어법상 바르게 고쳐 쓰시오 하는데 우리는 별들을 봤습니다. 밤하늘에 있는. 보통 보다라고 얘기할 때 쓰는 말은 look보다 뭐를 많이 씁니까? look at을 많이 쓰죠. 그래서 밑줄 친 부분을 바꾸라 그랬으니까 looked at the stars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Look at the stars. 자, 그 다음에 12번. 자, 12번은 Miss Kim은 주문했습니다. 명령했습니다. 지시 내렸습니다. 뭐요? 학생들에게 일찍 올 것을 지시했습니다. 일찍 오라고 지시를 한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the students는 그대로 쓰는 게 맞는데 여기에 come을 뭘로 바꿔야 됩니까? To come으로 바꿔야 되죠. 일찍 오라고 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13번 우리말을 영어로 바르게 옮긴 것은 마크는 자신의 선생님에게 긴 편지를 썼다. 마크는 주어, 썼다는 wrote. 그러면은 자신의 선생님에게 긴 편지를 썼다. 에게가 들어갔으니까 그의 선생님, his teacher. 그 다음에 긴 편지를 썼다. A long letter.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a long letter를 먼저 쓸 것 같으면 뭐 하면 돼요? 여기에다가 중간에 to를 넣어주면 되겠죠. 사실 write 같은 경우는 to를 써도 되고 for를 써도 되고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상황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일단 우리는 책대로 일단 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14번. 자, 14번. 내 식물들이 자란다, 매일 자란다 하는데 잘 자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잘 자란다. 자, 그 다음에 그 소방관들은요, lent a hand, 손을 빌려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손을 빌려줬다는 이야기는 뭔가 많은 도움을 줬다 그런 이야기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정답은, 잠깐만요. 아, 15번을 왜 하고 있냐? 14번인데 죄송합니다. 자, 밑줄 친 부분의 성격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이라고 얘기하는데 요런 성격을 물을 때는 흔히 말해서 문법적 성격을 묻는 거예요. 그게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아니면 주격 보어인지 목적격 보어인지 그거 얘기하는 건데, 자, 1번은 보니까 이 컵은 물을 차가운 상태로 유지시켜준다. 그래서 얘는 목적격 보어로 쓴 게 맞고, 자, 리암은 말했습니다. 그녀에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말했습니다. 그녀가 흥미로운 이야기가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얘는 간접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1번 아니면 2번이 답이겠죠. 우리는요, 하퍼를 우리의 반장으로 선택했습니다. 반장으로 선택된 게 누구예요? 하퍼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목적격 보어로 쓰였고 정답은 그럼 2번이 된다 하는 거.
이런 거 구분하는 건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목적어와 뒤에 들어가 있는 이 단어의 관계가 서로 같은 놈을 얘기하는 건지 다른 놈을 얘기하는 건지에 따라서 차이가 난다라는 거예요. 같은 놈을 얘기한다 하면 5형식이 맞는 거고 다른 놈을 얘기한다 하면은 4형식을 얘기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 식물들은요 자란대요. 매일 잘 자란다 그랬죠. 잘 자란다. 그러면 이거는 좋은 상태로 자란다가 아니라 그냥 잘 자란다니까 well이 들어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에게 손을 빌려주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lend가 들어갔으니까 수여동사에 해당되는 거고 여기 들어갈 말은 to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16번. 자, 16번 보겠습니다. 자, 앤은요 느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her back 하다라는 것을. her back 한다고요? 그녀의 등을 두드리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럼 두드리고 있다. 이게 지금 지각동사니까 그러면 tap 아니면 tapping 이런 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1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5번 요 셋 중에 하나가 답이고, 존은요 그의 아들이 그 공을 뭐 하는 것을 봤대요. 던지는 것을 봤다. 역시 지각동사 들어갔으니까 이 자리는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답은 throw밖에 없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 17번 클락은요 나에게 셀프 카메라를 찍으라고 얘기합니다. 해변에서 셀피 이게 셀프 카메라 얘기하는 거죠. 셀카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은 뭐밖에 없겠습니까? 사역동사 make, have, let 아니면은 지각동사 들어갈 놈 그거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일단 1번은 여기에 동사 원형 들어가도 되고 to 동사 원형 들어가도 되고 상관이 없죠. 그래서 땡. 2번 역시 지각동사니까 땡. 3번 사역동사니까 땡. 4번은 이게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중간에 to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8번. 다음 중 어법상 올바른 문장의 개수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내 어린 남동생은요 노래를 불렀는데 화장실에서 욕실에서 시끄럽게 노래를 불렀대요. sing은 뭐 어떤 형용사를 따로 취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loudly는 맞는 겁니다. 그 다음 이 토마토 수프는요 멋진 맛이 멋진 냄새가 난다 하는데 이거 뒤에는 형용사 들어가야 되죠. ly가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탈락이고요. 그 다음 그 편지에게 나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안 쓰죠. 그래서 얘네들은 자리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to를 중간에 집어넣거나 그러면 돼요. 자, 할머니는 우리에게 비빔밥을 만들어 주셨다. 요거는 맞는 이야기죠. 자, 케이스는요, 내가 내 숙제를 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요것도 맞습니다. help 뒤에는 to 동사 원형도 되고 그냥 동사 원형 해도 되니까. 그래서 정답은 3개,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9번 밑줄 친 동사의 쓰임이 나머지와 다른 하나는, 자, 요놈 별표 하나 좀 쳐놔놓으세요.
여러분들이 make라는 단어를 얘기할 때 단순하게 어떤 물건이나 재료를 가지고 뭐를 만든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어떤 사람이 이런 직업이 되도록 만들다, 어떤 사람이 이런 기분이 되도록 만들다, 어떤 사람이 이런 동작을 하도록 만들다, 이런 것들까지도 다 make를 씁니다. 그런데 이 문제의 본질은 뭐냐면은요. 단순하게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뭐뭐에게 뭐뭐를 만들어주다의 동사인지, 아니, make인지, 아니면은 뭐뭐를 뭐뭐 하도록 만들다 하는 오형식의 make인지 그거를 봐줘야 되는데, 그럼 이거는 딴 거 보지 말고 뒤를 잘 보세요. 그 비가 오는 날씨는 나를 불행하게 만들었다. 불행한 게 누구예요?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네 둘은 같은 거기 때문에 얘는 오형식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셸던은요, 내가 그 문제를 풀게 만들었다. 자, 그럼 보세요. 내가 그 문제를 지금 푼 거죠. 그죠? 역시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트레이너는요, 브라이언에게 더 많은 마일을 뛰도록 하게 했다. 그럼 결국 이 마일, 더 많은 거리를 뛰도록 하게 한 게 누구예요? 아니, 그 뛰는 게 누구예요? 브라이언이잖아요. 그래서 역시 같은 거. I can make you chicken soup for dinner. 나는 당신을 치킨 수프로 만들 수 있다. 그럼 말이 좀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치킨 수프를 만들어 줄 수 있다. 그래서 얘는 치킨 수프하고 you가 같은 놈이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당신을 치킨 수프로 만들 수도 있잖아요. 만화책에 보니까 그런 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나쁜 마법사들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 만화책 같은 경우나 문학작품은 여기서 일체 생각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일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가 상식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접근을 해줘야 됩니다. 자, 다음 20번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은, 자, 우리 아빠는요, 내가 매일 아침 뭐 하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닥터 K는요, 내 개가 더 빨리 뭐 하게끔 만들으셨습니다. 자, 전부 다 보기는 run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사역 동사고 얘는 사역에 준하는 준사역이니까 결국은 동사 원형이 교집합으로 들어가겠죠. 그죠? <coughs> 아, 죄송합니다. 교집합이 뭐냐면 겹치는 거 아시겠죠? 나중에 배울 거예요. 고등학교 가서. 여러분 고등학교 때 그걸 배울라나? 집합을. 일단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20번의 답은 동사 원형 run이 답이 되겠고, 자, 그 다음 21번 가보겠습니다. 21번. 자, 21번은 한 여자아이가요, 그 길을 우리에게 서점으로 가는 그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얘를 바꾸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에게 서점으로 가는 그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누가 있습니까? us가 지금 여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the way.
The way to the bookstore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2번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은? 지난 주말에 너 뭐 했니? 나 주말을 바이올렛과 보냈어. 그녀는 그녀의 치킨 샐러드를 맛보라고 뭐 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이라 그랬고 여기 지금 to부정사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정답의 확률, 이 문제를 가지고 얘기할 때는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또는 뭐 사역동사나 지각동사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럼 보니까 사역동사, 지각동사 누가 있습니까 지금? 얘가 있죠. 그죠? 나머지는 전부 다 to부정사 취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 23번 주어가 캐시고 동사가 get이고 목적어가 Matt인 문장으로 쓰기. 일곱 단어의 오형식 문장으로 쓸 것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Matt는 세탁을 했습니다. 그의 여동생인 캐시가요. 그에게 그것을 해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동생이 함부로 막 시키는 거는 좀 싸가지가 없는 거겠죠. 누나가 시켰겠지, 그지? 자, 그럼 주어가 캐시예요. 동사가 get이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과거형이죠. 그래서 이거는 got. 그 다음에 Matt가 목적어입니다. Matt가 목적어죠. 근데 뭐 하라고요? 이걸 하라고 시켰대요. 근데 get은 뭐 들어가야 돼요? 뒤에 to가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do를 쓰고 그 다음에 세탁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가 검사를 하고 요 문제풀이에 관련된 영상은 한 번 더 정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우 진우 아시겠죠? 자, 요렇게까지 하겠습니다.